오늘 감자탕 끓일 거예요. 돼지 등뼈 사왔어요. 이게 팔천 원 하더라고요. 그래서 등뼈를 사다가 찬물에다가 한 물을 바꿔주면서 핏물을 뺐어요. 돼지 그 등뼈의 잡냄새, 돼지 냄새 이런 거를 잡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, 그리고 이제 불순물도 빼주고 그럴 겸 해서 이렇게 데쳐주는 거예요. 자, 데쳐낸 등뼈를 찬물에 한번 헹궈서 여기 커다란 들통에다가 어, 물을 이 정도 잡고 어, 이제 삶기 시작하는 거예요. 여기 물에다가는 어, 된장 한 두 숟가락 집어넣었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뚝뚝 썰은 양파를 넣어주고요. 그리고 통마늘도 이렇게 넣어주고 대파도 이렇게 넣어주고요. 그리고 생강 점인 거 넣어주세요. 청주나 소주를 넣어주세요. 저는 청주 넣을게요. 후추도 좀 넣어서 이제 푹 끓여주면 돼요. 이 대파 이런 거 이제 건져내세요. 그리고 아, 그 넣을 때 설명을 안 했는데 이 집에 다시마 있으면 다시마 몇 장 넣으세요. 그리고 건져내면 돼요. 감자탕이니까 감자 다섯 개인가 이거 깎아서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 놓고 얼갈이 데쳐놨어요. 꼭 짜놓고 그다음에 대파 썰어 놓고 감자 그리고 이거는 들깨잎이에요. 이 감, 뼈다귀 감자탕에는 들깨잎 없으면 안 넣어도 되는데 이거 넣는 게 훨씬 맛있어요. 향, 향이 풍부하고 들깨향이 풍부하고, 그리고 나중에 들깨가루가 조금 들어갈 거거든요. 고춧가루를 좀 넉넉히 넣고 여기에 마늘 두 스푼 정도 넣고 끓는 물을 여기다 좀 부어서 개줘요. 음, 고춧가루를 좀 불려놓고 재료를 넣으면 돼요. 삶아놓은 얼갈이, 양념을 여기다 넣어주고, 자, 이제 감자 넣을게요. 감자 넣고 청양고추 좀 넣고, 이 간은 부족한 간은 국간장이나 아니면 소금으로 간해주면 돼요. 감자가 익을 때까지 푹 끓이세요. 깻잎을 넣을게요. 깻잎 넣고, 이 돼지 등뼈는요, 냄새 잡는 거 중요한데 등뼈가 좋아야 돼요. 첫째요. 이 대파, 마지막으로 대파 넣고 들깨가루, 들깨가루 넣어줄게요.
냄새 전혀 안 나고 간이 약간 싱거우네요. 예, 소금 간 내지는 국간장으로 나머지 간 맞추면 되고. 감자탕 완성이에요.